다양한 동국인을 만나기 위해 동국대학교 곳곳을 누비는 동국인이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동국인을 진행할 아나운서 김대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유튜버에 대해 알아보고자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바로 현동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황현동 학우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14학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황현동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현동이 채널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유튜버가 되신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솔직히 현실적인 이유가 되게 큰데요. 유튜브를 해서 만약에 채널을 키운다면 그게 저가 나중에 취업을 하는데 하나의 스펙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작한 이유가 가장 큽니다.
아,
그리고 뭐 금전적인 이유도 있긴 한데 제가 항상 주말에 아르바이트를 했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얻는다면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는 대신에 유튜브 활동을 통해 돈을 벌어서 조금 생산적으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시작한 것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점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유튜버로 활동하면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무엇이 있나요?
네. 네. 유튜버를 하면서 배울 수 있는 점은 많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저는 그 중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연도 초에 EBS 다큐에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 다큐가 고시원에 대한 영상을 찍는 거였는데 제가 그 중에 고시원에 사는 사람 중 한 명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네. 어,
근데 사실 저 같은 일반 학생이 그런 다큐에 출연한다는 기회 자체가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네.
근데 어쨌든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 다큐에
아, 기회를 얻게 되셨어요.
참여를 했다고 생각을 했고, 네, 그래서 제가 TV에 나온 모습을 봤을 때 굉장히 뿌듯했고, 그리고 또 부모님도 <laughs> 되게 굉장히 기뻐했던 기억이 나네요.
네. 음. 음.
그리고 뭐 오늘 이렇게 <laughs> 동국대학교 와서 저를 촬영을 하고 있는 것도 이것도 하나의 큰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유튜브로 활동하면서 보람찼던 점이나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네. 보람찼던 일 먼저 말하면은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EBS 다큐 나왔을 때가 그래도 여태까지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가장 보람찼던 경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쨌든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큰 경험이었으니까요.
아, 네.
그리고 그 이외에는 뭐 구독자 1만이 찍었을 때나 뭐 조회수가 잘 나오는 영상이 있을 때나 아니면 좋은 조건으로 광고 협찬이 들어왔을 때, 네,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그다음 힘들었던 점은 네.
그리고 힘들었던 점은 이거는 유튜브를 시작한 이상 항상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채널의 조회수가 이전만큼 잘 나오지 않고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유튜브 채널을 더 성장시킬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한 고민을 항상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있었던 고민이었고, 조회수가 잘 나왔을 때도 있었던 고민이었고, 지금 조회수가 잘 안 나오지 않는 지금도 있는 고민이라서 유튜브를 하는 이상 이것에 대한 고민은 그만둘 때까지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유튜브로 활동하면서 이루고 싶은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나요?
네. 저는 이것도 되게 솔직히 현실적인데요.
아,
이루고 싶은 것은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제가 나중에 미래 직업을 얻을 때 이 유튜브가 하나의 저희 스펙이 돼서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그리고 이것 말고도 이야기를 하자면 앞에서 또 <laughs> 아까도 뭐 언급한 내용이긴 한데 제가 EBS 다큐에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제가 뭐 지금 또 다른 좀 큰 채널에서 저에 대한 영상을 찍고 싶다고 연락이 온 곳이 있거든요. 네, 이런 것처럼 저한테 앞으로 조금 더 다양한 많은 경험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은 앞으로는 조금 더 뭔가 뭐 사회적으로든 무엇이든 좀 의미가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네. 아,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뭐 돈을 많이 버는 날이 오면은 또 좋겠어요.
이번 2부에서는 형식적인 분위기에서 벗어나 편안한 토크를 하기 위해 식당으로 나왔습니다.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는데요.
현동님, 선배님으로서 혹시 후배에게 해주고 싶은 충고라도 있나요?
아, 네. 선배님이요?
네.
<laughs> 뭔가 되게 좀 오글거리긴 한데, 근데 뭐 사실 저도 뭐 이제 3학년 2학기라서 뭔가 제가 구체적으로 뭐 진짜 어떻게 해야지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말하시기에는 솔직히 좀 저 자신도 민망하긴 한데, 그래도 저는 뭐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거는 좀 최대한 학교 생활을 하면서 많은 생활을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저는 과 생활을 아예 안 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과 생활을 했으면은 거기서도 뭔가 배우는 경험이 있고 또 다른 즐거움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요즘은 막 그런 생각도 가끔 해요.
아, 네.
과 생활을 했으면 학교 생활을 좀 더 재밌게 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학교 생활 이외에도 뭐 요즘 많잖아요, 할 수 있는 거 활동.
아, 네. 그렇죠. 다양한 기회가 있습니다.
뭐 저처럼 유튜브가 아니라 그게 뭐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외부 활동이 될 수도 있고, 뭐 동아리 활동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것처럼 뭐 다양한 사람을 만나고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그리고 그렇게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지 무언가 자기가 좀 진짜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아, 맞아요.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 뭐 아직 학생이라. <laughs>
그래도 하지 못해도 아쉬웠던 점이 있다면?
아쉬웠던 점이요?
네, 하지 못해서 아쉬웠던 점.
저는 아쉬웠던 점은
네.
아까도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대학교에 입학하면은 보통 막 동기들끼리 막 잘 지내고 막 술 마시러 가고 뭐 그런 그냥 일반적인 딱 대학 MT 가고 일반적으로 대학생 하면은 딱 떠오르는 그런 신입생 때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활동들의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뭔가 그런 것들을 경험을 거의 하지 않았다는 게 지금 생각하면은 아 그래도 그런 추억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반적인 대학 생활을.
예, 예,
네, 오늘은 유튜버 현동님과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유튜버에 대해 알아보고 유튜버가 하는 일을 직접 체험해보았습니다. 학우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있으신가요?
일단 오늘 되게 재밌는 시간 가져서 좋았고요. 그리고 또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건 저는 지금 유튜브를 혼자서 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방송 이런 교육 방송국도 어떻게 보면은 뭐 저와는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유튜브 팀이라고도 할 수도 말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BJ니까.
그래서 그런 좀 차이점들을 보고 그리고 팀으로 했을 때도 되게 좋은 점이 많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팀워크나 이런 팀원들과의 사이도 되게 좋아 보였고, 네, <laughs> 또 되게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유튜버 황현동 학우님이랑 같이 했는데요. 그럼 마지막 인사로 안녕으로 끝낼까요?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